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나주시 공산면에 왔고요. 또 귀농귀촌센터에 매물이 하나 올라와서 거기를 보러 가고 있어요. 정말 정돈이 잘 된 느낌이네요. 오늘 날씨 완전 좋아요. 여기는 지금까지 갔던 집 중에서 제일 사람이 많아요. 나름 공산의 시내 쪽이라서 구경하다. 엄청 잘 가꿔졌네 여기는. 여기 같은데? 여기 오른쪽?
여기? 이 집?
네, 네.
이 집이라고?
무슨 우회전 때리고요. 아, 이 집 아니야, 이 집 아니야. 그 옆집이네요. 이쪽으로 오세요. 바로 앞에 통닭집도 있고요. <laughs> 세탁소도 있어. 그냥 지금까지 왔던 데 중에는 제일.
여긴가요?
여기네요. 아까 봤던 데 맞네요. 공산 주조장.
차 있는데?
차 있어요? 덕음로 20. 맞는데? 막걸리 한 병에 1,000원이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에는 예,
제가 지금 그 시골 이제 매물 올라온 집들 돌아다니면서 촬영해서 영상 올려가지고 조금 홍보가 될 수 있게끔 하고 있는 거든요.
지금 홈페이지에
일로 와, 땅.
그럼 지금 여기서 거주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여기 있지.
아, 그럼
아, 여기 그럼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응.
이제 주인 나오면은 이제
파시려고?
내가 나이가 있어갖고 그냥 못해.
네.
나는 또 딸만 있어가지고 그냥 누가 또 사후가 안 있으려고 하니까 <laughs> 얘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제조 온디야.
네. 아, 제조 공장 공방 같은 데고요.
여기서 이제 제조하고 우리는 지금 한 5, 6년 전부터 여기 넣고 여기서 가지고 여기 가지고 이제 저기서 네 가지.
네. 네. 여기다가 돈을 넣어가지고 이제 무인 판매하고 계시군요. 비닐봉지도 있고. 막걸리는 조금 유통기한이 짧잖아요.
그러지.
네. 많이 만들어 놓지 못하시겠네요.
그러지. 10여일 돼야. 근데 내가 이제 젊은 사람이 하면은
엄청 넓네.
그러면 여기시 276평인가 돼야.
오, 270평 창고 있고요.
그런 데는 창고. 막걸리 이제 그 병쟁인데 그런 데야.
네.
넓어야 돼야 곳간들.
막걸리 박스랑 다 있고 그러네요.
이런 데 이제 창고.
혹시 뭐 인터넷 판매도 하고 그러세요? 아니면은 그 무인만 하시는 거예요?
아, 인터넷도 해.
아, 인터넷 좀 한번 판매하고 계세요?
아니, 서울 가더니 그때 그것도 못 오겠더라고, 이제.
<laughs>
뭐 우리가 할까?
괜찮은데?
어르신 여기 땅이 그러면 총 몇 평 정도 돼요?
276평. 그런 데가 다 창고죠.
창고도 엄청 많고요.
안녕하세요.
여기도 이제 재료실.
재료실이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또 편집하자.
그죠, 그죠, 그죠.
네, 편집 다 들어가요. 네. 전문가시네요.
마당도 이렇게 직접 하신 거예요?
막 너무 예쁘게.
응?
마당도 직접 하신 거예요?
그러죠. 이것이 한 50년 돼야 나무들이 수명이. 옛날에는, 지금은 이제 다 이렇게 다른 게 이래. 옛날에는 우리 집이 구경거리였어.
그리고 나무도 너무 예쁘고 잘 관리되어 있네요.
양조장이 55년 정도 되었어.
55년 동안 하신 거예요?
아, 내가 한 40년 했어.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나이가 이렇게 먹다 보니까 계속 유지시키려고 했는데 그것이 지금 시대하고 안 맞아서 이걸 못 한 거야. 그리고 더군다나 아까도 이 얘기를 했지만은, 아들 같으면은 어쩌든지 강제성이라도 두고 허락할 거인데 <laughs> 딸만 는이어 가지고 싫다는데 어쩌게 못 하겠더라고. 애기들 교육 때문에. 그래도 고향에 대대로 내려오는 그 양조장이 일개 면에 하나씩 있는데 이걸 갖다가 버려볼 수도 없더라고. 지역적으로 이것이 없으면은 시골에서 기가 안 살아, 면민들이. 그래서 저것도 지금 내가 저렇게라도 유지한 것은 이제 우리 면민들을 하도 믿고 한 집 식구같이 이렇게 해서 다 보면은 여기서 갖다 이렇게 쓸 수 있도록 무인 판매를 지금 해온 지가 한 5년 되거든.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또 더 이상은 못 얻었길래 버티다 버티다 이제 못 얻었길래 매매를 하려고. 인접시고 얘가 금방
잠깐만.
여기는 부엌.
멘트 하면서 할까?
그냥 이제 시골이라 그것도 노인들만 사니까.
지저분하지?
아, 집이 엄청 큰데요?
집은 크지.
집도 크고 이쁜데 집이?
<laughs>
뭐 따로 뭐 공사하거나 그럴 필요는 전혀 없이 바로 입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 방에 가도 다 밖에 마당이 예쁘게 보이네요.
옛날에 그 유일의 이것이 또 마루가 이렇게.
집이 독특한 구조네.
그러니까 저 안쪽 욕실이 있나요?
화장실.
와. 어르신 그럼 이거 이렇게 매매하시면 어디로 가세요 이제?
펜션도 있고 강주도 있고 그래.
와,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이제 내 방 따로따로 하니까. 여기 뭐 평야 여기 볼 것도 없어요.
아, 방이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다.
응.
방이 총 몇 개인가요? 그러면은 하나, 둘, 세 개에다가 거실 하나, 주방 하나.
세 개? 그러지. 저쪽에도 방이 있는데 거기들 안 써. 거기 뒤에는 볼 것이 없어. 다 방이야.
네.
근데 막 창고 쟁여주고 그랬어.
다 또 지금 다 이어져 있네요. 여기도 창고랑 다.
아,
보시면 저 교회도 있고요. 너무 조용하고 조그만 생각에 쳐다만 하면은 이거 매매가 금방 채울 것 같은데 이거.
들어오시기가 그러면 여기.
네. 나무를 너무 예쁘게 해놓으셨어요. 봐봐. 얼굴 모양으로 해놓으셨어요. 저쪽도 보면은 <laughs>
내가 그런 것을 좋아하니까.
아, 너무 잘하시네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이렇게.
문이 여러 개 있고 다들 창이 크고 시원시원해서 너무 좋네요.
아유, 우리 집의 자랑은 옛날에 꼭 이대로였으니까 몇십 년 되어도 좀 나무가 이런 것이 요거요, 철쭉 요것도요, 다 40, 50년 되었어. 근데 옛날에는 여기를 구경을 왔다니까. 응? 그렇게 정원이 좋고 그런다고. 그런데 지금 뭐 일상화 되어버려 가지고 어디 가나 이렇게 했는데 옛날에는 참 좋았어. 근데 이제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뭐 집은 그런 대로 갖추어진 것 같아. 여기서 이제 사업을 해서 <laughs> 돈만 많이 벌면 쓰지. <laughs>